수린이 언니 안 했어요.
이게 안 된다니까, 이거 안 됐어요.
수린이 언니 안 했어요.
당연히 그거 어디 있는지 몰라.
수린이 언니 안 했어요.
없는데.
이게 없어요. 안전벨트가 없대요.
안 보이는.
안녕하세요.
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꼬부기 놀이터의 꼬부기예요.
안녕하세요. 한 명이 보고 있네?
야, 야채티비의 야채예요. 야채티비 야채요.
언니
안녕하세요. 지금 영어학원 버스라 조용히 할게요. 조용히 하겠습니다. 안녕. 두 명이 들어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몽이님. 지금 영어학원 차라 조용히 하고 있어요. 두 명이 들어왔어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야채도 데리고 왔어요. 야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채는 제 실친입니다. 다두주 안녕. 몽이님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안녕하세요. 제 친구랑 같이 있어요. 제 친구 야채랑 같이 있습니다. 영어학원에서 실시간에 키고 있어서 어, 그, 어 맞다. 영어학원 차! 차예요. 두 명이 보고 있는데 눈팅하면 안 돼요. 진짜 조용히
눈팅하면 안 돼요, 절대로.
절대로.
지금 조용히 진짜 하고 있거든요. 밖에 차 타고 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조용히 액계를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라라라라라라라.
그건 당연히 들리지. 왜 이거? 이거 아니네? 어딨지? 네, 이유리라고 기억납니다. 이유리님이시구나. 아, 나 그러시구나. 불이 켜졌어요. 액괴를 만져볼게요.
예상이랑 좋아요.
옆에 야채티비에 야채도 있고요.
하고 있습니다.
너, 여, 너 유튜브 이름이 뭔데?
유두.
유두? 유두. 아무튼,
유디랑 같이 하고 있어.
음, 유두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꿨잖아. 유디랑 같이 하고 있어.
예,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몰래 하는 것도 은근 재밌네요. 오늘은 몰래 하는 거니까 반모자 좀 한 두 명 받을게요. 가시구나. 야채티비에 야채가 갔어요. 말도 안 돼.
그래도 유두.
조승현은 다조조라는 사람. 네, 저 탔어요. 어, 저 거기, 어, 저희 삼성 아파트, 삼성 아파트.
삼성이래요. 얘가 내리는데 제가 내리는데 건너편 건너편이에요. 엘리트도 엘리트 거기 아 뭐야 아니.
근데요.
언니 나 요즘 많이 했어. 제 유두가 아니라
유래, 유래대. 유래, 너 구독자 몇 명이야?
어? 유디 유디랑 유두랑 같이 합쳐서 한 이십오 명?
오, 나는 이십구.
언니 이게 뭐야?
꼬부기 놀이터.
어?
꼬부기 놀이터.
봐봐.
꼬부기. 여러분, 여러분. 이제 액괴를 그만 만지고 다른 거를 만질게요. 저기, 몽이님, 몽이님. 몽이님. 오늘은 반모 다 받을게요. 오늘은, 오늘은 반모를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나 가야 돼.
안녕.
빠빠이.
빠빠이. 유래가 가네요. 네, 몽이님 안녕히 가세요. 아, 바, 바. 네. 반모요? 반모? 네, 됩니다.
나랑 똑같네?
음. 네, 됩니다. 저는 열 살 여자입니다. 네. 저도 이제 곧 내려야 될 것 같아요. 고마워요. 차 아니라 많이 흔들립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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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이야, 잘 지내보자. 잠깐만요.
차에서 내렸습니다. 차에서 내린 지 차에서 내리고 이제 크게 말할 수 있게 됐네요. 얘 건널게요. 몽이야, 몽이야. 안녕. 잘 부탁해. 지금 뛰어야 되는데 차가 많아서 보고 있어요. 지금 뛸게요. 뛰어! 나 뛰었습니다. 지금 저는 집에 들렸다 제 동생을 데리러 가려고 합니다. 잠만요. 버퍼링, 아, 버퍼링 걸릴 수도 있어. 내가 잠깐 문자 보고 와서. 동생을 데리러 갔습니다. 여기는 삼성 아파트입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가 삼성인데 음, 어디 동이고 어디 호인지는 말 안 할게요. 뚜뚜루뚜뚜 운동 한번 하고 갈까요? 운동 한 번만 하고 갈게요. 동생 데리러 가려면 잠깐 문자를 못 보겠습니다. 유호이! 몽이야, 너 구독자 몇 명이야? 후후이, 후이, 잠만요, 잠만요. 이게 뭐지? 응? 어. 아니동. 이... 어, 제가 경고한데 공지입니다. 이제 꺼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 끄도록 할게요. 안녕. 삐. 삐.